안녕하세요. 아마존 웹서비스 코리아 우수민 매니저입니다. 클라우드란 무엇인가를 수강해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예측하지 못하는 돌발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예를 들어 갑자기 주문량과 접속자 수가 늘어나는 이커머스 기업이라면, 갑자기 1000명을 수용하는 온라인 비대면 강의로 전환이 필요한 에듀테크 기업이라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난 몇 년간 50%의 성장세를 기록한 무신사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도 다운타임 한 번 없이 돌발 상황에 잘 대처하였는데요. 모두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클라우드, 클라우드 한 지는 꽤 오래되었는데 대체 클라우드란 무엇일까요? 혹시 사진 저장하는 그 드라이브인가? 가상 서버라는데 어떻게 서버가 가상일 수 있지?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쉽게 말해서 전기와 같은 유틸리티입니다. 18세기 산업혁명 시기에는 제품 생산을 위해 직접 전기 발전기를 설치했기 때문에 초기 구축 비용과 운영 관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전기를 더 사용하고 싶어도 발전기가 만들어내는 용량까지만 전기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전기가 유틸리티 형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플러그를 꼽기만 하면 필요할 때 언제나 전기를 원하는 만큼 쓸 수 있고 사용한 만큼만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도 바로 이러한 유틸리티처럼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사용하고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는 개념입니다. 기존 IT 환경에서는 직접 데이터 센터를 만들거나 사내의 서버를 구축하거나 또는 호스팅 서비스와 같은 외부 서비스들을 사용하셨을 텐데요. 이 경우 미리 하드웨어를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이 높고 용량도 한정되어 있어서 더 많은 용량이 필요하면 또 다시 구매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초기 구축에 많은 노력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컴퓨팅을 사용하면 마치 콘센트를 꼽아서 전기를 사용하듯이 필요할 때 언제든 다양한 IT 서비스들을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면 됩니다. 또한 갑자기 늘어난 트래픽을 커버하기 위해 서버 대수를 늘렸다가 다시 줄이는 등 유연하게 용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구매하고 설치할 필요 없이 웹상에서 클릭 몇 번으로 쉽고 빠르게 IT 환경을 구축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건물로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처음 사업을 시작해서 사무실이 필요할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공간을 확보하실 건가요? 직접 건물을 세워서 사무실을 만들 수도 있고, 건물을 통째로 살 수도 있고, 건물 자체나 한 층 또는 일부 공간만 빌릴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옵션이 있죠.
인테리어 비용이나 여러 시설 및 물품 등에 들어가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싶으면 어떤 옵션을 택해야 할까요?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유연한 공간과 비용을 원할 때 공유 오피스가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데요. 공유 오피스는 단순히 사무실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업무 및 회사 생활에 필요한 모든 자원, 예를 들어 기본적인 인테리어부터 회의실, 프린터기, 커피 머신 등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갑자기 사업이 확장되더라도 추가로 필요한 공간만큼만 대여를 하면 되고 공유 오피스에 입주한 다른 사업자들과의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바로 클라우드도 이러한 공유 오피스와 같은데요. 데이터 센터를 직접 만들거나 사내에 서버실을 구축하거나 호스팅 업체를 통해 서버를 임대하지 않아도 서비스에 필요한 모든 IT 인프라를 유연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유 오피스가 단순히 사무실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듯이 클라우드도 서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컴퓨팅 서버뿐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storage와 같은 기본적인 인프라부터 머신러닝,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 등의 신기술까지 모든 IT 자원을 말합니다. 갑자기 서비스를 확장 및 축소해야 한다고 하더라도 클릭 한 번으로 가능하며 공유 오피스의 자연스러운 커뮤니티처럼 다양한 기업과 디지털 transformation 경험을 공유하며 reference로 삼아 동반 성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AWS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만큼 가장 넓은 고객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데요. AWS 클라우드 생태계에서는 모든 것들이 오픈되어 있으며 비즈니스에 필요한 support도 즉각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의 개념을 전기와 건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클라우드란 인터넷을 통해 IT resource를 원할 때 언제든지 사용하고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웹 서비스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클라우드의 특징에서 클라우드의 장점을 네 가지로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클라우드는 필요한 만큼만 낭비 없이 사용하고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고 초기 선투자 비용이 없다라는 점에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첩성 증가인데요. 클라우드를 사용하면 몇 번의 클릭만으로 수분 내에 인프라를 구축하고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여 더 많은 비즈니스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안정성 확보입니다. 비즈니스 상황에 따라 컴퓨팅 resource를 바로 확장하거나 축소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글로벌 확장입니다. 타겟하는 지역의 서버 판매자를 직접 찾거나 설치할 필요 없이 인터넷을 통해 손쉽게 글로벌 서비스로 확장하실 수 있습니다. AWS는 글로벌 전문 분석기관인 가트너로부터 10년 연속 클라우드 인프라 및 서비스 부문의 리더로 선정되었습니다.
AWS는 15년간 수많은 고객 사례들을 다뤄왔고 여기서 얻게 된 노하우는 AWS만의 경쟁력입니다. 지금까지 클라우드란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클라우드가 진짜 on-premise 서버보다 싼지, 나만 빼고 모두가 AWS를 쓰는 이유는 무엇인지, AWS 서비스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AWS와 함께 클라우드 journey를 시작해보세요.